안녕하세요. 매달 기아자동차 생산일정 안내해드리고 있는 오토브라더스의 김 실장입니다. 길고 긴 11월이 지나서 이제 드디어 12월이 됐고요. 자, 우리 12월 달에는 여러분들이 발주를 넣었을 때 얼마나 걸릴 것인가에 대해서 안내해드리는 영상이 되겠습니다. 제 이번 영상부터는 여러분들 지금 되게 오래 기다리는 거 힘드시니까 장기 렌트로 진행하게 되면 즉시 출고 차량이 얼마나 많이 있느냐 없느냐 정도까지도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 영상 집중해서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굉장히 관심 높으신 카니발의 생산 일정도 공식 확인이 되었으니까 제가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안내해드리는 4주는 1개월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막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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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하고 있는 거 나 보고 싶지 않고 표로 보고 싶다 그러시면 우리 더보기에 누르시면 네이버 카페가 있으니까 거기에 들어오셔서 표로 확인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모닝부터 살펴보죠. 모닝은 3주에서 4주면 생산이 완료되고요. 자, 레이 같은 경우는 살짝 늘어나서 6주에서 7주 걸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레이 전기차 지금 현재 3개월 걸렸던 것들이 이제 점점점 늘어나서 5개월 얘기하던 이제 5개월에서 6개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네요. 점점 더 생산이 밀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관심 있으시면 빠르게 해주셔야 됩니다. 이 차 저희가 써보고 있는데 진짜 괜찮습니다. K3 넘어가겠습니다. K3 좀 줄어서 4주에서 5주, 그 다음에 K5 1.6 가솔린 터보 같은 경우에는 3주에서 4주면 생산이 완료됩니다. 자, 그 다음에 K5 2.0 가솔린 3주에서 4주, 한 달이면 되고요. 자, K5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도 한 달 조금만 더 기다리면 생산이 완료된다. K5 LPI 같은 경우에는 4주에서 5주 마찬가지. 자, 그 다음에 K8 2.5 가솔린을 한번 살펴볼 텐데, 자, K8 같은 경우는 현재 그랜저가 가격이 너무 많이 올라서 옵션 동일한 거 대비해가지고 차량 가격이 정말 괜찮다. 그래서 저희가 한번 추천했었던 영상이 있는데요. K8 관심 많이 가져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생산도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 3주에서 4주 걸리는데 이것도 기다리기 싫다 그러면은 우리 K8 같은 경우에는 두 곳 정도에서 즉시 출고 차량 받아보실 수 있고, 1.5 가솔린 같은 경우에는 3주에서 4주, 요거는 즉시 출고는 없고요. 그 다음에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현재 지금 렌트사 세 곳에서 즉시 출고 차량 나올 수 있습니다. 3주, 4주 기다리기 싫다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LPI 같은 경우에는 재고는 없는데, 자, 3주에서 4주면 생산이 완료되겠습니다. K9 같은 경우에는 저번 달과 동일하게 5주에서 7주면 생산이 완료되겠고요. 자, 이렇게까지 세단을 한번 살펴봤는데 세단 시장이 굉장히 좀 많이 죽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생산도 좀 빨리 되고 그 다음에 즉시 출고 차량들도 좀 뭐 찾아보려면 충분히 찾아볼 수 있긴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SUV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SUV는 특히나 지금 생산 일정이 굉장히 오래 걸리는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장기 렌트 즉시 출고 차량을 알아보셔야 굉장히 빠르게 차량을 받아볼 수 있다. 니로 플러스 4주에서 5주면 생산 완료되고 니로 하이브리드 3주에서 4주 걸립니다.
즉시 출고 차량도 많아요. 자, 니로 전기차 3주에서 4주면 생산되고, 자, EV6 같은 경우에도 지금 와 1월에서 3월 달 생각해 보시면 진짜 굉장히 빠르게 차량을 출고 받을 수가 있는데 뭐 재고도 굉장히 빠르게 받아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제 대망의 셀토스 넘어갈 텐데요. 셀토스 1.6 터보 기다리려면 3개월에서 4개월 걸리죠. 네, 요거 우리 즉시 출고 차량 같은 경우에는 7곳에서 지금 준비되어 있으니까 문의해 주시면 되시고, 2.0 가솔린은 그 대신 좀 1.6보다는 좀 인기가 없어서 그렇게 많은 곳에서 즉시 출고 차량을 준비하지는 않습니다. 3개월에서 4개월 똑같습니다. 자, 스포티지 가솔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저번 달과 동일하게 5개월이 걸리는데 가솔린은 많이 찾지 않아요. 한 곳에서 준비되어 있고, 스포티지 하이브리드 한번 넘어가 보면 자, 6개월이 걸리지만 스포티지 하이브리드 많은 곳에서 준비되어 있습니다. 9곳에서 준비되어 있으니까 문의 주시면 되겠고요. 스포티지 디젤은 준비되어 있지 않습니다. 3개월 기다리셔야 되고, LPI 같은 경우에도 준비되어 있진 않고 6개월 걸립니다. 자, 쏘렌토 가솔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2개월에서 3개월 걸리는데 쏘렌토 7곳에서 준비되어 있고, 쏘렌토 디젤 같은 경우에는 준비 안 되어 있고 2개월에서 3개월 정도가 소요가 되겠습니다. 자, 쏘렌토 하이브리드 네, 11개월에서 12개월 진짜 이렇게 걸립니다. 이렇게 걸려서 받으시는 분들도 있는데, 자, 만약에 빠르게 받아보고 싶다. 자, 13곳에서 준비되어 있으니까 문의 주시면 저희가 최대한 비슷한 차량으로 찾아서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모하비 자, 3주에서 4주, EV9 3개월에서 4개월 걸리지만 지금 재고 차량 굉장히 많고 할인도 엄청 많이 하고 있습니다. 카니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카니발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확실히 이제 생산 일정이 많이 늘어났는데요. 자, 가솔린 같은 경우는 3개월에서 4개월, 즉시 출고 차량은 지금 약 8곳에서 준비되어 있으니까 이거 못 기다리신다 문의 주시면 되겠고요. 자, 디젤은 준비가 안 되어 있지만 3개월에서 4개월 가솔린과 동일합니다. 자, 그 다음에 대망의 카니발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이번 달 20날에 저희가 출시가 된다라고 안내해드렸었는데, 들리는 바로는 14일, 15일 정도면 출시가 된다라는 얘기가 있고요. 현재 지금 걸리는 기간은 12개월로 예상이 됩니다. 저희가 예상하는 게 아니라 기아자동차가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고요. 아직까지도 즉시 출고 차량은 당연히 나오지 않았습니다. 빠르게 발주를 넣는 게 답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카니발의 하이리무진으로 넘어가면 뭐 이제 가솔린 디젤 지금 현재 동일하게 3개월에서 4개월 정도가 걸린다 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카니발 하이브리드 하이리무진을 하려고 한다 그러면 내년 3월에 출시가 된다고 합니다. 그 정도까지만 저희가 안내드리면 될 것 같아요. 자, 봉고 전기차로 넘어가면 일단 별도 협의로 넘어가게 되겠습니다. 우리 영상에 더보기라는 버튼이 있는데 그 버튼을 딱 누르시면요, 저희 카카오톡 채팅을 들어갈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그 채팅방의 링크를 타고 들어오신 다음에 저 견적 받고 싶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주시면 저희가 바로 이제 설문 작성할 수 있는 링크를 넣어드릴 거고요. 자, 여기까지 현재 12월 달에 내가 기아자동차 차량에 발주를 넣으면 얼마가 걸릴 것인가에 대한 소식을 전달을 해드렸는데요. 자, 여러분들 더 궁금한 것들 있으면 저희한테 댓글 남겨주시면 저희가 확인해 볼 수 있는 건 최대한 확인해 드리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11월 달에 판매된 총 판매 대수 관련된 영상도 준비 중이니까 여러분들 이 영상도 굉장히 궁금하실 겁니다. 많이 판매되는 차량을 계약하는 게 여러분들 중고차를 방어할 수 있는 길일 텐데요. 그 영상도 확인해 보고 싶다면 구독, 좋아요 같이 눌러주시면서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복잡하고 어려운 자동차 생활에 여러분들의 편이 되어드리는 오토브라더스 김 실장이었고요. 다음 달에 만나겠습니다. 안녕! 차 빨리 구매하세요.